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이엑스피 에디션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프랭키입니다.
네.
아, 저는 샤방샤방을 맡고 있습니다. 아주 그냥 죽였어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헌터입니다. 네. 저는 이엑스피 에디션 위 망가짐을 맡고 있습니다. 맞아요.
네. 뭐를 맡고 있다고요?
뭘 맡고 있어요?
망가짐을 맡고 있습니다.
아, 망가짐.
망가짐. 망가짐.
안녕하세요. 저는 시메입니다. 저는 이엑스피 에디션의 덕을 맡고 있습니다. 네. 아, 덕이 너무 너무 커요. 아, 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커키입니다. 저는 귀염둥이 마크입니다.
네, 어, 저희는 K-pop 아이돌 그룹이 어, 되게 외해서 어, 한국에 왔어요.
네. 네.
네, 어, 어, 얼, 얼마 전에 Be Like This이라는 어, 첫 싱글 앨범을 어, 발표 발표했어요. 네, 어, 조금 들, 어, 들려드릴게요.
들려주세요. 네.
그대 생각에 영원한 이 순간 나 숨쉬는 이유 Without you I'm hopeless. 당신도 내가 전부라 말해줘. 알아 we know it we need it.
와.
시력도 어마어마하네요. 그냥 얼굴이만 잘생긴 거라고 생각하는데.
뭔가 예전에 뭐, 뭐였지? 저스틴 비버 그룹 엔싱크 K-pop 부르는 것 같아.
이엑스피 에디션. 나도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우리는 뉴욕에서 이엑스피라는 이름으로 시작했어요. 이엑스피 Experiment, 실험. 음. 왜냐하면 우리는 K-pop 아이돌 그룹인데 아, 한국 사람이 없어요. 이엑스피 에디션, Expedition. 그러니까 탐험, 우리의 네, 우리의 도전, 우리의 새로운 챕터.
이 아이돌 생활이 녹록지 않은 건 다 아시잖아요.
이게 의지만으로 안 됩니다.
그러니까 뉴욕에서 온 이 청년들 과연 아이돌 생활을 잘하고 있는지 확인 들어갑니다.